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어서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clears throat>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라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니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여호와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아멘.
네, 오늘 어, 그 사라의 여종, 사라의 여종 이스마엘, 사라의 여종인 하갈. 이 하갈이 어, 애굽의 여인이에요. 애굽 여인인데 그 여인을 이제 하갈이 이 아브라함의 사래가 하갈을 이렇게 다 점검을 했어요. 많은 종 중에서 아, 그래도 이 종이 괜찮겠다. 그래가지고 자기 남편 아브라함에게 넣어준 거예요. 내가 아이를 낳지 못하니 이 여자가 출생하는 아이로 이제 하라고 그러면서 어, 그렇게 해서 하갈이 뽑힌 거예요. 하갈은 그러니까 이 어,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어요? 당신 말대로 한다. 그러고서는 임신이 됐어요. 남자들은 다 그렇게 말을 하나 봐. <laughs> 임신이 된 거를 안 하갈이 이제 막 그 주인을 막 멸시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래가 화가 나가지고 이 하갈을 내어 쫓았어요. 근데 이 여자가 이제 그 주인 사래의 그 학대를 피해서 도망을 갔잖아요.
도망을 갔는데 이, 이 위에 나오는 것을 이 절 뭐 삼 절 이렇게 읽어보면 하갈이라는 이름이 안 나와요. 그 사람이 이렇게 소개할 때만 나왔지 그 아브라함이 사가를, 하갈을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제 어 여호와의 그 여종이 하갈이 이제 숨, 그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도망을 가다가 보니까 어디로 도망가냐면 어, 하갈이 어디 여자라고 그랬어요? 애굽. 애굽 쪽으로 애굽 쪽으로 이제 도망을 가는 거예요. 애굽 쪽으로 도망을 가다가 이 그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어요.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아브라함도 그냥 그 여자를 그냥 음, 그냥 뭐 사람으로 취급 안 하고 사라도 취급 안 하고 그랬던 여잔데 이 여자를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물건처럼 십육 장 이 절에도 십육 장 육 절에도 그 하갈이라는 이름이 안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여종 하갈아 이렇게 불렀어요. 여호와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이 하갈이 자기 이름을 잃어버린 지가 오래일 거예요. 여기서 엄마들도 되게 다 잊어버려요. 그죠? 엄마들도 다 잊어버리잖아. 응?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하갈아 이렇게 불렀어요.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삭개오도, 삭개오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삭개오는 그 사람들이 볼 때 그는 부자고 그는 또 죄인이었다. 그렇게만 나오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다가 그 삭개오를 보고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름을 불러주세요. 이렇게 아무 쓸모없는 아무 쓸모없는 여종에 불과하지만 하나님께서 하갈아, 그 사래의 여종 하갈아 이렇게 부릅니다. 예. 저는 어, 언제 제가 음, 자살을 하려고 <laughs> 제가 아, 하나님, 그 우리 남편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 전에 너무 심에 겨워서 제가 이제 자살을 하려고 차를 탔어요. 택시를. 네, 택시 기사한테 한마디도 안 했어요. 내가 뭐 어디 어, 뭘 어째서 간다 그런 말 안 하고 그냥 여기 청평댐으로 간다고 그랬어요. 청평댐에 갈게요. 그러고서는 이제 어, 서울 차를 타니까 가는 거를 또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는 거를 드릴게요. 그러고서는 차를 탔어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서울서부터 여기까지 한마디도 안 했어요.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러는 거예요. 그 죽으러 가네요. <laughs> 그 청평댐에서 풍덩 빠져 죽, 죽으러 가네요. 그래서 한 말도 안 하니까 죽으려면은 어 자기가 이제 그 예배, 나, 내가 하나님 알고 있는 걸 모르죠. 네, 죽으려면은 어, 거기 가는 길에 기도원이 있는데 기도원에 한번 가서 그 예배 시간에 한 시간 정도를 예배를 드려보고 그리고 죽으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강남 금식기도원에 데려다 줬어요, 저를. 그 기도원이 이렇게 또 주차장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여기는 내가 요구해서 온 곳이 아니니까, 여기서 온 곳이 아니니까 돈을 안 받겠대요. 그래서 이제 나오면 받겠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교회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래요. 그래서 내가 이제 예배를, 근데 예배 드리고 싶지 않더라고요. 정말 그냥 죽고 싶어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그때 찬양하고 막 그러는데 나는 이렇게 눈을 깔고, 눈은 안 감고요. 눈을 안 감았어요. 그리고 눈을 이렇게 깔고선 이렇게 있었어요. 그냥 멍 때리는 거죠. 가만히 이렇게 있었어요. 그랬는데 내가 이렇게 가만히 바라보고 있는데 발이 있는 거예요. 발이. 발이 있어요. 그래서 올려다 보니까 그러면 발이 있으면은 발이 올려다보고 있으면 이렇게 사람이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발이 보이고 등 뒤가 보여요. 등 뒤에, 등 뒤가 보이는데 도저히 우리가 볼 수 없어요. 한 일 센티미터도 그 살이 나와 있는 데가 없어요. 그렇게 맞으셨어요. 등에. 그렇게 맞으신 모습으로 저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 울면서 왜요 왜요 그랬어요. 왜 그렇게 맞으셨냐고. 내가 기가 막혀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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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그랬더니 우리 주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너를 구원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한마디도 없어요. 그러고 나서 내가 막 울고 하나님 정말 이, 이럴 수는 없어요. 막 거기서 내가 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말 깊이 만났어요. 그러고서 이제 내가 좀 끝났으니까 내가 나갔어요. 그 주차장에 있는데도. 근데 이 운전기사가 내 얼굴을 보더니 할렐루야 그러고 가는 거예요. 돈도 안 받고 돈도 하나 일 원도 안 받고 할렐루야 그러고 그냥 가요. 그때 내가 번호를 좀 적어 놓을 걸. 그냥 이렇게 마냥 서서 봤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그것을 그럴 때에 만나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절박할 때. 그런데 하나님의 그 어, 위로, 위로하심에는 그 사건의, 사건의 문제의 발상이 있어요. 지금 이 여자는 뭐라 그래요? 하갈이? 자기 살해, 주인의 학대 때문에 피하여 있다 이러는 거잖아요. 이렇게 말했죠? 내가 주인의 학대 때문에 피하여 있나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것이 어, 사람의 본능이에요. 사람의 본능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에 보면 음, 당, 뭐라 그러냐면 예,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인간의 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사람의 본능이 어떠냐면 당신이 준 여자가 함께 있는 내 여자가 먹으라고 그래서 먹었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좀 전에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와를 데리고 오니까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이러더니, 예? 이번에는 당신이 준 여자가 먹으라고 그래서 <laughs> 먹었습니다. 그러니 <laughs> 남자는 다 그래. 또 십삼 절에 보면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와 네가 왜 그랬느냐 그랬더니 뱀이 꼬여서 먹었나이다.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우리의 근원적인 문제를 돌아보게 하는 데에는 힘이 있어요. 문제, 문제의 어떤 것을 남, 뭐 남에게서 차, 차, 찾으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개 암 환자들을 보면은 암 환자들 여자들은요 다 남자가 죄인이야. 우리 남편이 이렇게 바람을 펴가지고 내가 속상해서 막 끌탕을 했더니 내가 위암에 걸렸대요. 대개 남자가 병 걸리지 않고 여자가 걸린 사람들 내가 많이 다녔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다가 거의 다가 남편 때문에 내가 병이 들었다. 그래요. 남편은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그 여자가 이거를 할 때는 남편을 용서하는 거, 남편을 용서하는 거를 넘어서서 원인을 자기에게서 찾는 거, 그거를 해줘야 되는, 남자들은 병 걸려도 우리 아내 때문에 걸렸다는 소, 소리를 잘 안 하는데 여자들은 거의 구십, 구십팔 퍼센트가 내가 저 남자 때문에 이렇게 병이 걸렸다고 이런다니까요. 예, 우리가 문제의 원인을 다른 사람한테 찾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요. 예, 우리 그 노숙자 중에서 요, 요 며칠 전에 있었던 얘기예요. 노숙자가 정말 어, 싸웠어요. <laughs> 그냥 잠깐 사이에 그 잠깐 사이에 옆에 있는 사람이 그냥 이렇게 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치는 거. 맞고서는 이 사람이 이가 부러졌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그 저기 파출소에서 그 형사들이 와가지고 그 경찰들이 와서 뭐 다 조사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 때린 이렇게 때린 사람은 못 나타나요. 근데 맞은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은 자기가 그 가방을 그 의자에다 놨대요. 그래서 그 사람이 때릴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그러기는 어렵잖아요. 예. 내가 가방을 거기다 놔서 그 사람이 이거를 치워달라고 한, 치워달라 그러는 거와 동시에 때렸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정말 내가 그래서 아, 야, 이런 사람도 있구나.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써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나이다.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 고난을 당하는데도 고난을 당하는데도 고난 그 율례를 배우고 뭐 하나님 없어요. 내가 이렇게 아픈데 내가 이런데 막 이러고만 있지. 그런 사람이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주의 율례를 배우지 못한다면 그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아, 하갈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하심에는 또한 회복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예. 너는 너의 주인 하갈, 사라에게도 돌아가라 이랬습니다. 사라에게 돌아가서 그 수하에서 복종하라. 예. 이 하갈, 하갈이 어디로 지금 가려고 그랬다고요? 애굽으로 가려고 그랬죠. 근데 너는 엉뚱한 길로 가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궤도 수정을 해주시는 겁니다. 아, 너의 그 너에게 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이 수하에 복종하라는 것은 네 스스로가 낮아지게 하라 이거예요. 그 내가 스스로 낮아져라. 그리고 이제 그 하갈을 축복합니다. 네 아들이 이렇게 낳아서 정말 천하만국의 많은 사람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브엘라 헤로이라고 거기다 이름을 지어요. 이것은 나를 살피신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에게서 속하는 우물, 이런 뜻이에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평생 상처투성이로 뒹굴 수밖에 없는 하갈을 다시 하나님께서 바라봐 주심으로써 그래서 다시 사라의, 사래의 수하로 들어가게 해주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정말 다 지금 어, 이 세상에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러한 질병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요.
예? 질병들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절박할 때, 절박한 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그 어, 야곱이 야곱이 그 형한테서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고 아버지한테 몰래 가서 이렇게 안수받았잖아요. 축복받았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형이 그냥 미워해가지고 내가 이, 이, 어, 저기 야곱을 죽인다 막 이러고 있는데 야곱이 야반도주를 하잖아요. 야반도주 하는데 밤에 그가 기도하지 않았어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노숙을 했어요. 그 최초의 노숙자가 <laughs> 야곱이에요. 네, 그래서 길에서 노숙을 하고 있었어요. 길에서 그 노숙이요, 노, 이렇게 길에서 노숙하는 게 아니라 이슬을 맞고 이, 그 이슬 노자를 써요. 노숙자에. 알아요? 이슬을 맞고 그냥 거기서 이렇게 잤어요. 그런데 거기가 예, 사닥다리가 내려오더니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거기서 이 어, 야곱이 내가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이게 하늘을 향한 문이었구나. 이게 하늘을 향한 문이었구나. 그리고 자기가 잠, 잠잤던 그 돌베개를 거기다가 놓고서는 거기에 엄마가 리브가가 이렇게 차줬잖아요. 너 이거 비상금이다. 그리고서는 비상금이에요. 그거 준 기름을 거기다 다 붓잖아요. 부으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다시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이 내가 그 갈 때 굉장히 두려웠어요. 아, 내가 여기 다시 돌아올 것인가? 그러니까 도, 돌아오게끔 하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하면서 거기서 어, 거기가 베델이 되잖아요. 베델. 예. 여러분들도 오늘 하나님, 내가 지금 다른 사람에 비해서 정말 어, 말할 수 없는 그 암의 고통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암에 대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세요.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들을 아, 누구야 이름을 불러주시고 여러분들 각각의 각각 각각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로 내가 여기에서 내가 새 힘을 얻었다.
하나님을 만났다. 사람들은 취급도 안 해요. 머리 다 빠져가지고 두건 썼는데 누가 취급해줘. 내가 미인인데 그럴 필요도 없어요. 미인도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여종, 그 사래의 여종도 귀하게 보셨는데, 그리고 이름을 불러주고 그랬는데 우리들을 안 불러주겠습니까? 우리들을. 그래서 우리가 그 이름을 불러준다는 거, 하나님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그러는 마음으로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 전부 다 하나님을 만난 자리, 내가 그 기도원이 내가 하나님을 만난 자리, 어디서나 내가 잊지 못해요. 지금 한 사십 년 다 돼가는데 그 사람의 뭐 생각이 안 나요. 그렇지만은 그 사람이 손을 흔들던 그 모습과 그 모든 것들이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나에게 보내주셨던 그 은혜를 잊지를 못해요. 네, 여러분들이 오늘 그러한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